안녕 파티카 선니쌤입니다일코스 기반 14번째 시간 무성음 받침에 대해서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보세요. 우리가 받침을 배울 때 유성음 받침만 배우셨어요. 아직 무성음 받침은 안 배우셨어요. 유성음 받침이 뭐냐 하면 느르무으 기억나세요. 느너누 르, 러르아러링 러줄라 여잉 그 다음에 무 머마 나라 마을 으 너우 워웬 여약 여인 이거 배우셨죠 자 그게 이제 받침으로 오는 거 배우셨는데 이번에는 무성음으로 오는 받침을 한번 배우실 거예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유성음 받침은 느르으라고 방금 말씀드렸죠 느르으 이게 왔을 때는 원래 성조대로 그대로 발음하시면 돼요 근데 무성음 받침이 오면 바뀌어요 무성음 받침이 뭐냐면 우리나라 소리로 부드그 부드그 라는 소리가 나는 받침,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 자, 당, 거의, 응안, 바이, 야우, 환 우리 지금까지 이거 쭉 배우셨죠? 그리고 성조도 그냥 배운 대로 성조 표시가 없으면 평성이다라고 배우셨죠? 지금까지 배운 거니까 여러분들 쉽게 읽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만약에 어, 무성음 받침이 왔을 때 예를 들면 어 까이 우리가 이제 중자음에서 배웠으니까 기억소리가 나잖아요. 이거 어떻게 읽어요? 막이죠. 막, 막, 막인데 그냥 우리가 앞에서 배운 대로 하면 막 이렇게 읽어요. 그런데 얘는 얄궂게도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면 막, 막 이성으로 바뀝니다. 막자 그럼 얘도 한번 읽어 볼까요? 더어 디귿이니까 더시죠. 터터 서로 바뀌어요. 터. 첫그 다음, 얘는 퍼판에 사라우 더덱푸 디그시니까 푸시죠 푸우. 푼데 푸 이렇게 이성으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얘는 저장사라이 퍼판. 칩이죠, 칩. 근데 얘도 이성으로 칩. 이렇게 바뀝니다 형성이 아니고 칩. 그리고 얘는 러르아 우 루비니까 루비야, 루 자, 이 앞에 시작하는 자음들의 공통점은 뭐죠? 저자음입니다. 처음 우리가 배운, 처음 배운, 처음 배운 아이들이 뭐였죠? 주로 처음 배운 아이들, 악선, 땀, 쿠, 악선, 땀, 디어. 기억나시죠? 얘네들은 이렇게 뒤에 받침으로 무성음 부드그가 오면 바뀐다. 이성으로 소리가 올라갔다 내려간다. 어, 어려워. 그런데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단어로 외우잖아요. 금방 외워요. 뭐 저처럼, 아, 너는 뭐 18년, 20년 살았으니까 쉽지 하시겠지만 뭐 언어는 연습이니까. 자 막, 자 막에 막 수어이 막할때 여러분들 그 막입니다. 수어이 막 이렇게 안 하시잖아요. 수어이 막 감정을 넣어서 수어이 막. 아 막은 올라갔다 내려가는 발음이구나. 그다음에 예터 까이 터 이렇게 말하죠 치킨 어, 어 뭐지 프라이드 치킨 치치 통닭을 얘기할 때 까이 터 이렇게 얘기해요 튀겨질 때 튀겨질 때 어떤 소리가 나요 터 이렇게 소리가 나잖아요 이성입니다 터 튀김 자그 다음에 푸셰 푸 말하다 할때 가오 푸드와 이렇게 말해요 푸드와 가오 푸드 말하다 풋 올라갔다 내려갑니다. 풋 이렇게 단어별로 외우니까 쉬우시죠? 칩이에요. 칩아칩 직업이란 뜻이거든요. 아칩할때 직업 할때칩 이렇게 성조대로 같이 외워주시면 문법을 외우고 단어를 외우는 것보다 단어를 알고 났는데 나중에 문법을 보니까 이런 법칙이 있더라 그러면 응용하기가 쉬워 쉬워지잖아요. 칩입니다. 칩. 그래서 시각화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길 원해요. 칩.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룹이에요. 룹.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 사진 찍다 할 때. 타이 룹. 이렇게 외우세요. 타이 룹. 룹은 올라갔다 내려와요. 타이 룹. 사진 찍을 때. 자, 비읍, 디귿 기억받침은 사, 성조가 올라갔다 내려오는 이성으로 바뀐다. 라고 배우셨어요. 자 이번에 고자음입니다. 나머지는 또 쉬워요. 왜냐면 앞에 거 저자음하고 나머지 자음만 이렇게 두 개로 나누면 외우기 쉬우니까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저자음 악선땀쿠, 악선땀디오는 이성으로 바뀌는데 나머지 자음들은 무성음 받침이 올때 어떻게 바뀌는지 보겠습니다. 자얘 어떻게 읽어요? 씨, 기야오, 사성이죠. 성조 표시가 없을 때씨귀어우 기안 소와이 씨 양송 자씨 귀여, 우 초록색 기안 소와이 예쁘게 글씨를 쓴다 씨 양송 소리가 높다 소리가 높다 할때씨 양송 자 사성이라고 배웠는데 자 받침이 이렇게 워웬 여약 영, 영우처럼 아, 유성음 받침이 왔을 때는 성조가 원래 성조대로 가지만 얘는 볼게요. 응, 음, 그리고 또 H 저자음 이거는 완, 라이, 나우, 무언이죠. 완 달콤한, 라이 다양한, 나우 추운, 무 똑같은 자 사성이었어요. 그 다음은 이제 중모음이네요. 중모음도 똑같고 자그 다음 볼까요. 자 여기 한번 읽어봐요. 자 얘네들은 이제 받침이 드디어 브, 드 그가 왔어요. 여기 드죠. 더덱 여기도 더덱 버바이 마이는 비읍 버바이마이 비읍 꺼까이 기억 더덱 디귿 꺼까이 기억 여기 암남 할때 비읍. 더대 왔죠. 더대 왔죠. 자이 친구들이 왔을 때는 사성이 아니고요 일성으로 발음합니다. 일성. 자 얘는 어떻게 읽을까요? 앞에 터타니 왔을 때는 터셔죠 튀긴. 얘는 뭐예요? 터통이 통이 왔으니까. 터터 신발 벗다 할때터다 고개가 떨어져요. 카가 수 담배피다 할때수 물이 할때수답 대답하다 답예 모자 모아 모아 꽃짝아남 <laughs> 남은 삼성이죠. 아남 샤워하다 까 이렇게. 이렇게. 아시다 아시겠죠? 자 앞에 우리가 처음 배운 저자음군은 유성음 받침 느르게가 왔을 이는똑같이 평성으로 읽어주는데 무성음 받침 이드그가 오면 이성으로 바뀐다. 막게이치게이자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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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변하냐. 유성음 받침이 왔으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대로의 성조대로 사성으로 읽어주지만 무성음 받침이 왔을 때는 일성으로 바뀐다. 더 가수, 떠 모아 더꺼 짝, 암남가치. 아시겠습니까? 자 봅시다. 같이 읽어보아요. 이번 시간 같이 읽어보시고. 간단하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어, 모음과 자음, 장모음과 어, 자음을 다 배웠기 때문에 이제 모든 글자를 대부분 다 읽으실 수 있어요. 단 이렇게 무성 받침이 왔을 때 성조를 조금만 어, 바뀌기 때문에 그거를 배워두시면 거의 완벽한 발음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거 읽어볼게요. 자 우리가 안 배웠다면 얘를 어떻게 읽었겠어요? 두, 이렇게, 읽었겠죠. 그런데 두게 얘는 9월이죠안 배웠다면 사성으로 읽었겠죠. 이렇 근데 그게 아니고 더대그로 끝났으니까 코렇게이이거는툭싸다이뜻이고게이병이란뜻이고게이노게이렇이게 앞에 허이이렇으면렇게이에요노렇 노앗. 마사지하다. 노게 근데 앞에 허입이 와서 누워, 이렇게 읽어요. 이건 아마 이게 수염이라는 뜻일 거예요. 누워, 누워. 이거는 막, 막, 막. 예, 허입이 없으면 어떻게 읽어요? 막, 이렇게 읽어요. 그런데 허입이 왔으니까 막, 이렇게 읽습니다. 응으악에, 응으, 응으악, 응으악. 그런데 허입이 왔으니까 응으악, 응으악. 자 앞에 허입 없으면 럿 이렇게 읽겠죠. 그런데 허입이 왔으니까 럿럿 빨대라는 뜻입니다. 럿과과쿠쾨 쾨이네요. 쾨쾨쾨 얘는 그냥 업업 어, 어. 이거 탕업 엑시트 여러분들 주차로 들어갈 때, 이제 이거 글자 읽으실 줄 아시죠? 어, 가고, 카오. 어, 나가다예요 어, 이거는 발음이 사성. 어, 아니, 사성이 아니죠. 일, 일성, 일성. 어, 이거, 빕 짜다. 빕빕이에요 빚. 버바이 마이. 무성음이 받침으로 왔으니까, 빕 일성. 빕 얘도 일성. 그압. 그 앞, almost, 거의, 그 앞, 그 앞, 짜다 이래, 죽는 줄 알았어, 그 앞, 그 앞, 거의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두루앗, 두루앗, 쩌잔이 왔죠? 쩌잔이면은 두루앗, 짜잔 지긋 받침인 소리가 뭘로 나요? 두루앗이니까 두루앗, 뚜루왓. 디귿으로 소리 나죠? 두루앗, 두루앗, 디귿 소리 나니까 일성, 두루앗, 점검하다, 체크하다, 두루앗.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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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다. s t r a n g e b l 자, 이거는그로이에요그 d 그 그롯, o 그 d 그 o 그 d 그 o 그 d 그 o 그 d 끌리앗 d 리 o o 리 g o 리 d 그 o o 사람들이, 태국 사람들이 러닝을 안 읽어요. 그럼 어떻게 읽어요? 끼앗 이렇게 읽어요. 끼앗, 끼앗, 끼앗. 어, 꼴뵈기 싫어. <laughs> 어, 싫어. 막 이렇게 할 때. 어, 나 끼앗 이러잖아요. 그 글자예요. 끌리앗, 끌리앗. 그래서 원래 글자는 끌리앗인데 러닝을 잘안 읽어주고 끼앗이라고 한다라고 아시지만 여러분들이 읽을 때는 끌리앗 이렇게 읽는다. 그 다음에, 자, 이거 저창이니까 저자음이죠. 얘는 일성 안 읽고 어떻게 읽어요? 올라갔다 내려오는 이상으로 있죠. 촉, 촉입니다. 촉, 촉, 촉디, 럭, 呃,럭할 어, 때, 그 촉이에요. 촉, 럭, 운, 이런 뜻입니다. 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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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더대기 받침, 터타하니 받침이죠. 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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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밭, 뺏, 억, 자, 억짱 어, 어디에서 나가다 억짱 어, 러브록 자러르는저점 러링도 저점 그러니까 러브록 이라고 읽어요 러브록 러브는 주변 어라운드 록은 얼스 지구 주변이니까 뭐예요 러브록 이 세계의 주변에 이런 뜻이요 세계를 돌다 뭐 이런 의미죠 러브록 러브록 응이압, 응이 응이압, 응이압, 조용하다. 응이압이에요, 응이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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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무척 조용하다. 응이압, 막. 롭, 왓, 와 왓, 왓이네요, 어, 왓, 롭, 왓. 왓, 그리다. 왓, 롭, 왓, 그린 그림. 그린 그림. 와로 하면 그림을 그리다. 로와 하면 그린 그림. 빡 빡은 입이에요. 빡빡 빡. 코왓 빡 코왓. 그러면 병주둥아리. 빡 코왓 빡 코왓. 떱 대답하다. 떱 떱. 약저자이니까 올라갔다 내려가요. 떱약 대답하기. 어려워요. 답약 약이 어렵다. 츄앗 그 츄앗 갓 츄앗 갓앗 그다음에 컵컵 구운 할때그 컵입니다. 컵컵 짜이 컵 짜이 감사한 마음 컵 짜이 감사한 마음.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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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거, 토. 이렇게 써요. 거, 토. 죄송합니다. 거, 토. 토에다가 서르시가 왔죠. 시옷이죠. 그러면 어떤 소리가 나요? 디귿 소리가 나죠. 거, 토. 거, 토. 그래서 이성으로. 거, 토. 이렇게 읽어줘요. 그 다음, 크롭, 크롭, 크로와. 크럽크로아 가족을 뜻하는 크럽크로아입니다 패밀리예요. 자, 크롭을 따로 읽고 뒤를 에 따로 읽어볼게요. 크롭, 럽이니까 비읍으로 끝났죠. 크롭, 크롭, 크롭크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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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이란 뜻입니다. 람박, 람은 평성이죠. 박은 내려오는 거, 람박. 어렵다 불편하다 람박 치윗 람박 인생이 참 불편하고 어렵네요 할때 람박 불편하다 람박 입니다 여러분들 음, 화이팅 하세요 <laughs> 어, 뭐 어떻게 해요 내가 필요하니까 공부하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태국어가 무슨 태국어입니까 생존 태국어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와티카.